요거를 반을 자르셔가지고 가운데 이렇게 해서 하면 요런 모양이 나요. 근데 그냥 하시는 것보다 음식은 좀 미각적으로 좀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하면 요 모양이 나요. 그래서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요. 그 다음에 맥적이라는 것은 우리나라가 불고기가 사실은 이거부터 유래됐던 거예요. 근데 돼지고기하고 된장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요. 궁합이 참 잘 맞아요. 그래서 맥적은 에다가 그 레시피에는 사백 그램인데 여러분들 넉넉히 드시고 가시라고 제가 팔백 그램 했어요. 어, 달래, 부추, 마늘이 들어가는데 올해 달래가 없어요. 그래서 부추만 넣을 거거든요. 된장 두 큰술, 이게 팔백 그램이라서 제가 된장 두 큰술, 물 두 큰술, 국간장 네 큰술, 청주 두 큰술, 조청은 아직 안 넣었어요. 그렇게 해서 이렇게 버무려 가지고 고기를 먼저 재놓을 거예요. 근데 돼지고기하고 된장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요. 모든 음식은 밑간을 먼저 해놓으시면 맛이 더 나요. 그 밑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사실은 조청을 넣어야지 이게 좀 윤기가 나거든요.
이건 너무 냄새 날 것 같은데?
괜찮아요, 끓으면.
암꿀 비슷한.
한번 찍어 잡숴 보세요. 간이 되나. 괜찮아요? 달아요? <laughs> 근데 또 고기야, 고기제이기 때문에 또 괜찮을 거예요.
마늘 몇 개나 필요해요?
한 두세 개만 해주세요. 이렇게 밑간을 해서 좀 이렇게 놔두셨다가 이제 석쇠에 구우면 되거든요.
소고기도 그렇게 해도 돼요?
그럼요.
된장에다가?
소고기하고 된장하고는 어울리지 않아요.
아, 그래요?
네.
간장으로?
음. 근데 이 된장하고 돼지고기는 굉장히 잘 어울려요.
어.
달래하고 부추는 나중에 넣는 거예요?
요거 다 한 다음에 좀 이게 간이 좀 밴 다음에, 네.
아, 간이 된 다음에.
그 다음에 요거를 준비해 놓고 요거는 이따가 이제 송송송 쓸어야 되거든요.
어.
그렇게 그냥 종종종 쓰세요. 여기 달래가 같이 들어가야지 그 달래의 그 아린 맛 있죠? 그게 어울려야 더 맛있어요.
달래 그 하얀 부분도 같이 다, 다 같이 해요.
다 같이요. 그게 마늘 역할하고 똑같아요. 마늘가거든요. 이렇게 준비해 놓고 요건 이제 조금 있다가야 석쇠에다 같이 이제 해서 굽기만 하면 되거든요. 네.
이거 칼집 안 넣어도 되죠?
칼집 넣으셔야 돼요.
칼집 넣어야
네. 닭이에요. 닭을 드시기 좋게 제가 지금 다 해놨거든요. 근데 밑간은 아직 안 했어요.
네네.
왜냐면 우유를 제거한 다음에 밑간 하려고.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이 껍데기 이런 거 드시지 마세요. 재료를 이렇게 우유에 담갔다가 제거한 다음에 하시면 맛도 훨씬 고소하고 또 연하고, 모든 음식들은 밑간을 해 놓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후추하고 생강하고 고, 닭고기 그 재료를 이렇게 우유에 담갔다가 제거한 다음에 하시면 맛도 훨씬 고소하고. 같이 하죠, 뭐 여기서. 응?
이게 아까 레시피는 반마리 기준이었죠.
어, 반만. 이게 좀 많아.
한 마리 여기다 너무 해놔야 돼.
어, 청주 두 스푼 넣으면 보글보글보글 끓으면 음, 요 정도면 아마 백 그램씩 맛있을 거예요. 먹어봐, 너. 그 다음에 요거는 닭이고, 닭을 야채하고 같이 드레싱해서 먹는 건데 이것도 위에 좋은 거고, 요건 간이 너무 많이 됐어. 식초가 조금만 더 들어갔어.
간장이 좀 더 들어요.
너무 잘하셨네. 다 맛있어요. 맛은 다 괜찮아요. 근데 오늘 대체적으로 음식은 다 괜찮은데 조금 짜요. 전체적으로 다 잘하셨어요.
끝낼게요.